자, 필기하세요. 자, 오늘 그래서 오늘은 이제 메인이 사차 함수의 그래프가 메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사차 함수의 그래프, 자, 시작합니다. 사차 함수의 그래프, 자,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러면 사차 함수의 그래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삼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만 잠깐 언급하고, 삼차 함수 그래프 모양 몇 가지 있지, 얘들아? 세 가지. 물론 최고차항 계수 양수일 때 그래프는 우리 병욱이가 잘하는 거 요거. 두 번째는 뭐예요? 증가, 주춤, 증가. 여기 주춤 포인트, 그죠? 그 다음 세 번째가 쭉쭉쭉쭉쭉쭉쭉, 그죠? 그래서 요거 세 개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이제 사차 함수의 그래프가 시작이 되는데, 사차 함수의 그래프는요, 몇 가지가 있지, 얘들아?
네 가지.
그렇죠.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삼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외웠던 것처럼 얘도 외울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미분해서 바로 증가표 필요 없이 그래프를 바로 그릴 수 있게 우리가 외울 겁니다. 자, 그러면 사차 함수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사차 함수의 우리가 기본형을, 일반형을 우리가 y는 뭐 에이엑스의 네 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씨엑스의 제곱 더하기 dx 더하기 이 이렇게 잡겠지, 얘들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제 그저께 했지만 항상 모든 함수는요, 최고차항 계수 a, 요 a의 부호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랬지. 그래서 최고차항 a의 최고차항 계수의 부호가 양수면 오른쪽 위로 갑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의 부호 a의 부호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떨어질 겁니다. 이제 그건 이제 기억하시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사차 함수의 그래프의 형태가 네 가지가 나올 텐데, 그러면 내가 저번 시간처럼 하나하나 예를 다 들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다 필기하시고, 그죠? 필기하시고 다 적어주세요. 자, 첫 번째 에프엑스, 자, 사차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부터 한번 시작할게요. 자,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입니다. 오케이. 자, 얘가 이제 가장 에프엑스 사차 함수의 가장 기본 모양이 바로 요 일 번 케이스입니다. 네. 자, 한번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분. 자, 오채민 불러봐봐.
사 x 세제곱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x
맞니, 얘들아? 그죠? 자, 우리 앞에 뭐로 묶을까?
사 x
사 엑스로 묶으니까 뭐가 들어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자, 삼차 함수 했으니까 우리 느낌은 오죠? 그 얘는 어떤 케이스 같아, 얘들아? 당연히 f prime x를 영으로 만드는 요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야?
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적으세요. 얘는 그래서 어떠한 케이스냐면요, 서로 다른 어떤 근? 세 실근에 대한 케이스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어떤 방정식이라고 얘들아? 당연히 f prime x는 영이라는 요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인 케이스가 바로 가장 기본되는 일 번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인정하시죠? 자, 그러면 우리 뭐 만들까 얘들아? 무슨 표?
증감표.
그, 그, 그죠? 이거 지워야 되니 얘들아? 밑에다 할까 그죠? 자, 당연히 그러면 증감표 하나 그리셔야 되겠지, 그치? 자, 증감표 이제 잘 그릴 수 있니 얘들아? 자, 증감표 한 줄, 그죠? 여기 두 줄, 이렇게 해서 세 줄이면 충분, 그죠? 우리 이과 아니니까. 자, 첫 번째 칸 들어갑니다. 제일 위에 뭐를 적었지, 병우가? X, 그 다음은 혜영이. 뭘 또 봐야 돼, 또? 당연히 뭐야? F?
프라임 X.
그렇죠. prime X. 마지막 줄은 에프엑스. 이렇게 우리가 준비 딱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증감표 만들 때 항상 x를 나눴지, 얘들아. 어떻게 나눴지? 이 prime x를 영으로 만드는 x로 우리가 구분 지었잖아, 그치? 자, 얘를 영으로 만든 x는 뭐와 뭐와 뭐야? 마이너스 일과 그렇죠. 영과 일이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면 앞에 한 칸 띄고 얼마 적어요? 마이너스 일 쓰고 한 칸 띄고 뭐를 적어요? 영 적고, 그죠? 한 칸 띄고 뭘 적어요, 얘들아? 여기에 당연히 일 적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한 칸 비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증감표를 마무리를 딱 폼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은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을 우리가 점점점, 그죠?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의 애들을 점점점, 영과 일 사이를 점점점, 일보다 큰 거를 점점점. 맞지 얘들아? 자, 한번 더 불러보세요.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f prime x 얼마?
영.
영. 영일 때 f prime x 얼마? 영. 일일 때 f prime x 얼마? 영.
영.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해. 그 다음에 이제 요 f prime x의 부호가 양인지 음인지만 이제 체크할 건데, 이거 어떻게 양인지 음인지 알면 되겠니? 왜냐면 우리가 이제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기 때문에 잘 봐. 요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이거 그릴 수 있다 얘들아. 잘 봐요. 물론 얘가 얘죠. 요 삼 차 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을까? 그래프 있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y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우리가 만약에 함수가 이 차 함수가 나왔다면 이거 x절편이 뭐하고 뭐니 얘들아? 마이너스 일과 일이잖아. 맞아 안 맞아? 그렇다면 똑같은 케이스야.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 그러면 얘는 뭐예요? x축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 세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야. 그 세 개가 누군데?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이지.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x축과 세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어떤 모양일까 얘들아?
당연히 그렇죠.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그래프의 모양은 어떻게 얘들아? 당연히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자, 여기 그럼 여기 x가 얼마, 여기 x가 얼마, 여기 x가 얼마 확인할 수 있잖아요. 요 x절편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여기 얼마 되는 거야?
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차함수의 그래프를 배웠기 때문에 요 f prime x의 그래프를 이제 우리는 요렇게 우리가 그릴 수 있다는 얘기지. 우리 굳이 미분하지 않아도. 왜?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 애는 요 모양밖에 없을 거 아니야. 이해되세요? 자, 이제 한번 니네가 양하고 음만 골라봐. 자, come on. x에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 여기 있겠지, 얘들아. 여기 값을 대입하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
Thank you. 음수. 자, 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야. 대입하니까 양수야, 음수야? Thank you.
양수.
자, 영과 일 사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일보다 크대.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렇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삼차함수의 그래프 배웠으니까 부호를 잘 결정할 수 있어요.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은 증감표 만들 일이 없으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또. 그죠? 자, 이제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마이너스니까 증가, 감소. 얘기 좀 해봐. 네, 감소.
감소.
여기 증가, 감소.
증가.
증가, 증가, 감소, 감소, 증가, 감소.
감소. 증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그러면 병우 얘기 좀 해봐. 병우가 여기가 뭐라 그랬지? 그렇죠. 여기가 바로 극소. <laughs> 여기 뭐지, 병우가? Thank you. 극대. 여기 뭐지, 얘들아? 극소. 오케이. 자, 이게 바로 사차함수에서 가장 기본 모양이 바로 요 모양이야. 자, 우리 특강한 친구들 이거 어떻게 기억하니?
W.
그쵸? 뭐 W 또 뭐 있었어? 맥도날드 모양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얘들아. 그래서 자, 사차함수의 가장 기본 모양은요, 바로 이거예요. 뭐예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합니다. 어떻게 얘들아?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다. 자, 이게 바로 사차함수의 가장 기본 모양입니다. 그쵸? 당연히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그래프가 오른쪽 위아래야. 당연히 오른쪽 위로 향했지, 얘들아. 이건 당연히 원칙이란 말이지. 그치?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약간 맥도날드 느낌 나지요? 그쵸? 자, 마지막 마무리까지 할게. 자, 요 증가표 보고 얘기해보세요. 첫 번째, 극소 포인트 x 얼마?
마이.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일 콤마. 그죠? 자, 극대 포인트 x 얼마?
영.
Thank you. 영 콤마. 맞니, 얘들아? 마지막 극소. 자, x 얼마?
일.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극소 두 개, 극대 하나가 나오는 맥도날드 모양의 이 모양이 가장 기본이에요. 자, 하나만 더. 선생님, 근데요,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모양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그러면? 그렇죠. 예상할 수 있겠지, 얘들아. 그러면 증가, 감소, 증가, 감소로 떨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알겠죠? 축은 지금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X축, Y축은 나중에 부호 결정할 때만 필요하지 지금은 하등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프의 모양, 개형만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 됐어. 이제 모양 기억해라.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그래프 들어갈게요. 다 적어주세요, 이것도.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사차 함수의 그래프의 두 번째 모양은 뭐냐? 이 두 번째 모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우리 병욱이가 잘했던 주춤이 한번 들어가야 돼. 주춤. 그죠? 자, 적어보세요. 자, 두 번째, 봐봐. 주춤 포인트가 나중에 고삼 되면 거기서 이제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돼. 그 주춤 포인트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또 배우게 돼요. 자, 에프엑스 보세요. 자, 적어봐, 얘들아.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자 이분의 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일입니다. 그쵸? 자, 여기 바로 이제 두 번째 사차함수의 모양이 나올 겁니다. 그쵸? 네, 한번 그러면 증감표도 한번 그려봅시다.
와우.
저 뭐예요? 자, 당연히 그래프의 <clears throat> 증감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미분하지, 그치? 자, 미분 좀 해봐. Come on.
X 세제곱
그렇죠. x 세제곱 플러스 어, 어, 마이너스니 얘들아?
마이
어, 쏘리. 마이너스 얼마?
이 엑스 제곱 X
이엑스의 <clears throat> 제곱 플러스 얼마? 그렇죠. x. 자, 이렇게 되겠지? 어, 요거 인수분해 하니까 좀 특별하네, 얘들아. 앞에 뭐로 묶을까?
X
자, x로 묶었어. 그러니까 뭐가 뒤에 남지?
완전 완전제 일의 제곱
그렇지. x 마이너스 뭐의 제곱? 감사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일 번하고는 다른 케이스야. 그죠? 아까 일 번은 뭐였지? 서로 다른 세 실근. 이거 지금 뭐야?
하나의 선
그렇죠. 얘를 영으로 만드는 근은요, 얘는 서로 다른 세 실근 아니야. 어떤 근이야? 한 실근과 중근이라고 표현할게, 얘들아. 한 실근과 뭐라고요?
그
중근. 자, 선생님, 아니 중근도 실근이잖아요. 네, 맞긴 맞는데요. 여기서는 중근이라는 의미를 내가 부각할게요. 왜? 여기가 뭐가 됐으니까? 제곱이 됐으니까 중근이라는 말을 좀 더 강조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모양은 어떨까요? 네, 아까랑 다르겠지, 당연히. 그래서 이 모양도 우리가 처음이니까 당연히 증감표로 시작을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혜영이 이제 알죠? 혜영아, 제일 첫 번째 무슨 거?
X
그렇죠, x. 두 번째 뭐야?
prime
Prime x. 세 번째는 뭐야? 에프엑스. 맞죠? 자, 한번 얘기 좀 해봐. 이 prime x를 영으로 만든 x는 뭐와 뭐밖에 없어요?
영
영과 일이니까 앞에 한 칸 띄고 여기에 영 이렇게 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문을 닫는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증감표의 폼을 준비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자, 영보다 작다라 그러니까 점점점, 영과 일 사이니까 점점점, 일보다 큰 수니까 점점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prime x 당연히 영 들어가 있고 영 들어가 있고. 자, 얘는 굳이 우리가 뭐 그래프 가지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상식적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부호 결정합니다. 부호 보세요. 자, 얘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얘는 항상 뭐 이상이죠? 영 이상입니다. 다시 말하면 x가 일일 때의 전과 후는요, 어때요? 부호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왜? 어차피 뭐 할 거니까? 제곱 때릴 거니까. 그러면 누가 지금 기준이야? 얘가 기준이네요. x가. 자, 한번 니네 얘기 좀 해봐. 그러면 x의 작은, 어, x 얘들아, 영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어. 이 전체는 양수겠냐, 음수겠냐?
음,
그렇죠. 음수겠죠. 오징어 장난치지 마.
아, 참.
오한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치민 얘기만 하네.
아지.
자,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에, 자, 얘기 좀 해봐. 영보다 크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면 대입을 딱 했어. 양수야, 음수야?
양,
그렇지. 양수가 되는겨. 그죠? 마찬가지야. 일보다 큰 값을 대입하면 당연히 뭐가 될까?
양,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병욱이가 좋아하는 주춤 포인트가 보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봐라. 마이너스니까 증가요, 감소요?
아무소,
감소요, 감소. 자, 여기는 플러스니까 증가요. 어머, 웬열. 또 플러스니까 뭐요? 증가란 얘기야. 여기가 극대야, 극소야?
없어,
그쵸, 극소. 여기는 뭐야? 그렇지, 주춤. 병욱아, 발음 좀 해봐. 주춤. 연습, 연습 좀 많이 해야 되겠다. 그죠? 아직 부족하네. 그죠? 자, 그래서 잘했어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자, 예상 가능하죠? 자, 감소, 증가, 주춤, 증가. 이해됐니, 얘들아? 네, 그래서 그래프, 어, 그림으로 한번 그린다면 이런 모양이 되겠다. 감소, 증가, 주춤, 증가. 보세요. 감소, 증가, 주춤, 증가. 그래서 항상 요 주춤 포인트 이렇게 표시 좀 하세요. 항상 이렇게. 알겠지, 얘들아? 그리고 여기 있는 요 극소 포인트 표시한다면, 자, 하나만 물어보자. 극소 포인트 x는 얼마예요? 네, 여기는 영 콤마가 되는 거고, 그죠? 주춤 포인트 x는 얼마예요? 네, 일 콤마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게 나중에 얘들아 이제 어떻게 고삼 때 수능에 나올 거냐면, 이거 뭐 지금 할 얘기는 아니지만 x축이 얘들아 주춤 포인트에 x축이 딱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니네 고삼 때 수능에서는. 그러면서 이 그래프에 전체의 절대값 들어갈 거야. 그러면 절대값 어떻게 그리지 얘들아? X축 아래 꺾어서 뭐합니까? 위로 올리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얘들아. 그러면 여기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몇 개만 있어요?
한 개.
그렇죠. 여기 하나만 있죠. 여기서는 뭐야? 부드러운 곡선이니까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이 주춤 포인트가 나중에 고삼 되면 수능으로 참 많이 나올 거야. 알겠어요? 이해되니? 자, anyway, 뭐 지금은 여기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 그래프에다 이제 하나만 더 적어놔. 중요한 건데, 얘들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주춤이 들어가 있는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 항상 얘들아 봐라. 요 모양만 있는 건 아니겠지. 왜냐면 이 주춤 포인트가, 그치? 극소 포인트에 지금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런 모양이야. 만약에 얘들아, 요 점이 왼쪽에 있다면 어떤 그래프가 되겠니? 당연히 감소, 주춤, 감소, 증가니까 주춤 포인트가 여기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모두 확인하냐면 이렇게 우리가 미분을 딱 했을 때 주춤 포인트가 뭔지가 한눈에 들어와야 돼. 주춤 포인트는 언제야? 바로 제곱이 바로 주춤 포인트야. 완전 제곱식이 바로 주춤 포인트야. 이거 기억하란 말이야 얘들아. 그래서 여기다 적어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별표한 다음에 완전 완전 제곱식 이렇게 적어주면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주춤 포인트를 우리가 딱 바로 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에서? 굳이 증감표 그리지 말고 미분 딱 해가지고 얘들아 도함수 딱 보고 어? 완전 제곱이네. x가 일에서 주춤이다. 이렇게 빨리빨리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그래프가 나온다면 주춤하는 포인트가 극소보다 어때요? 더 작겠죠 여기서는요. 알겠지 얘들아? 자, 좋아요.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고요. 어 만약에 얘들아 선생님 근데요 <clears throat> 지금은요 최고차항 계수가 이렇게 양수니까 위로 올라갔잖아요. 최고차항 계수가 <clears throat> 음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그러면?
일.
그렇죠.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뭐 두 가지가 있겠지만 증가, 이거 뭐야? 자, 증가, 주춤, 증가, 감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춤 포인트가 있고 극대가 이렇게 있다. 뭐 이런 모양이 되겠지. 알겠죠? 네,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정확히 구분하면 된다. 됐어요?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재밌죠? <laughs> 네.
네.
우리 한별이 이름 좀 불러주자.
담벼라.
한별이 뭐하고 있니?
대화하고 있을 거야.
자, 그래. 우리 문제랑 대화해야 되는데. 그죠? 자, 세 번째 또 적으세요. 세 번째 모, 어, 모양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자, 삼분의 어, 사분의군요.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clears throat> 이분의 삼 x제곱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오입니다. Okey-dokey. 좀 기네요, 얘가. 그죠? 자, 여기 바로 이제 세 번째 삼가, 어, 사차 함수의 그래프 세 번째 모양이죠. 그죠? 네. 우리 재혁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니? 자, 그럼 바로 이제 미분 들어가 보자. f prime x는 우리 병웅이가 미분은 전문가잖아, 그죠? 자, 해볼게요. 네.
X 세제곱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일.
네.
자, 이거 뭐의 전개식이지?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감사합니다. 그렇죠? 얘가 바로 x 더하기 일의 몇 제곱이야? 그렇죠. 세제곱을 전개한 식이네요. 자, 얘들아, 우리 보니까 이거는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야. 일 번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이었고 이 번은 한 실근과 중근이야. 얘 뭐야?
삼중근.
그렇죠. 자, 얘는 중근인데 봐봐. 중근인데 좀 특별해. 왜냐면 세 개의 근이 하나로 뭉쳤잖아. 그런 중근을 우리가 특별히 적어보세요. 삼중근이라고 불러요. 삼중근. 삼중근이라고 이제 부르거든요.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세요. 알겠지? 두 개가 하나로 겹쳐도 중근입니다. 근데 얘는 특별하게도 세 개가 하나로 겹쳤으니까 얘를 특별하게 우리가 삼중근이라는 말을 쓰겠습니다. 알겠죠? 자, 얘는 그러면 증감표가 되게 심플하게 나오겠다. 그죠? 자, 증감표 한 줄, 두 줄, 세 줄. 자, 앞에 x, 그 다음은 f prime x, 그 다음은 에프엑스. 자, 얘들아, 얘기 좀 해봐. 그러면 지금은 prime x를 영으로 만든 x가 단 하나밖에 없지, 얘들아. 그게 누구요?
아예.
그렇죠. 여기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만 집어넣고 한 칸 비워주고 문을 닫는다. 자, 아주 심플하네, 얘는. 그지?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썸, 썸, 썸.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의미에서 썸, 썸, 썸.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f prime x는 영입니다. 자, 부호 좀 한번 불러볼래요, 얘들아? 자, 얘는 세제곱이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부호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지요? 그럼 x에다가 마일보다 작은 값을 대입했어. 양이요, 음이요?
음.
당연히 음이죠. 양이요, 음이요? 그러네요.
음.
음이라고요?
양.
양이죠. 따라서 그래프는 어떤 모양입니까, 얘들아? 감소하고 뭐예요? 증가합니다. 이 가운데는 뭐가 돼요? 극대야, 극소야?
그소.
그렇지, 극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모양은 어떤 모양일까? 어떤 모양이니, 얘들아? 당연히 감소하다가 증가했으니까 모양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모양입니다.
선생님 모양이 좌우 대칭처럼 보입니까? 네, 안 보이지만 좌우 대칭이에요.
아니요.
알겠지 얘들아? 자, 여기 극소가 되는 포인트 x는 얼마예요? 아, 그렇지.
I
선생님 그러면 이거 이차 함수네요. 네, 똑같아요. 우리 이차 함수의 모양도 어때요? 좌우 대칭이죠? 똑같습니다. 단 어떨 때 사차 함수라고 해서 무조건 좌우가 대칭이 아니야. 왜? 이따 내가 네 번째 할 거야. 그건 좌우 대칭이 아니야. 하지만 이렇게 삼중근이 나오는 케이스에서는요, 감소하다가 증가가 맞아요. 더군다나 좌우는 뭐야? 대칭입니다. 그런데 시험에서는 안 물어봐요. 대칭까지는 안 물어보는데 그래도 알고는 있으란 얘기예요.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좌우가 대칭인, 그죠? 이렇게 아래 볼록한 마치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같은 그래프가 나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하고 이제 사차 함수 끝났으니까 문제 풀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래프입니다. 네 번째. 자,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프엑스는 자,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사. 자, 여기 이제 사차 함수의 마지막 그래프의 모양입니다. 자, 한 번 더 미분해보자. Come on.
X 세제곱
그래요. f prime x는 x 세제곱 또
X 제곱
그렇죠. x제곱 또 감사합니다.
이엑스.
이엑스 맞죠? 자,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를 인수분해할 거야. 그럼 x로 묶으면 되지 얘들아. 이렇게. 그럼 뭐가 들어가니? x제곱 플러스 그렇죠.
X
x 플러스 얼마? 그렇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웬일? 자, 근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자, 얘를 영으로 만든 x의 근은 어떤 근과 어떤 근이에요?
한 실근과 두
한
그렇죠.
허근.
자, 여기 이 차에서는요, 근이 안 나와요. 그렇죠? 네, 허근이 나오잖아. 판별식 음수니까. 그래서 얘는 뭐냐면 한 실근과 뭐예요? 두 허근입니다. 그러면 아까 삼 번과 사 번의 차이 알겠어요? 삼 번도 실근 몇 개였어?
한
아, 하나였어요. 요 사 번도 실근 몇 개예요?
한
하나야. 똑같아 그거는. 근데 아까는 삼중근이었고 지금은 나머지 두 개가 뭐예요? 허근이야. 살짝 다른 거야 이거. 아시겠지 얘들아? 네. 그러면 자, 증감표 한 번 더 만들어 보는데, 자, 한 줄, 두 줄, 세 줄. 자, 요 증감표 되게 심플하게 또 끝나겠다. 그쵸? 자, 제일 앞에 x, 그 다음에 prime x, 그 다음에 fx. 자, 한번 얘기 좀 해봐 얘들아. 자, prime x를 영으로 만든 x 누구밖에 없어요?
영밖에 없죠? 얘도 마찬가지야. So simple. 영 들어가고 문을 닫는다. 자, 심플한데 그러면 선생님 아까랑 똑같은데요? 네, 아까 삼 번하고요. 비슷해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자, 여긴 당연히 어, 영보다 작은 값이니까 점점점, 영보다 크니까 점점점. x가 영일 때 prime x는 영입니다. 맞지 얘들아? 칠판 한번 봐봐 얘들아. 자, 여기 지금 이 차식 요 식에서는요 판별식이 음수기 때문에 요 좌변 봐봐 얘들아, 요 그래프만 그린다면 x축 위에 붕 떠 있겠지. 그럼 얘는 항상 양수요 음수요? 그렇죠. 항상 양수니까 얘는 부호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당연하지 얘들아. 그러니까 x가 음수면 얘는 뭐예요? 그죠? x에다가 영보다 작은 값을 대입하니까 음수가 될 거고 양수입니다. 오, 선생님 똑같네요. 모양이 살짝 달라요. 그런데 그렇죠? 그래서 왼쪽은 감소예요. 오른쪽은 증가야. 자, 병우가 한 번 더. 그러면 극대야 극소야? 그렇죠. 여기 극소는 맞습니다. 그런데 모양이 아까 삼 번과 달라요. 얘는 그러면 어떠한 모양이냐면 좌우가 대칭이에요? 비대칭이에요? 네, 비대칭입니다. 그래서 그거만 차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있어 볼, 그냥 볼이야 볼. 그러니까 좌우가 비대칭인 이러한 볼 모양이다라고만 기억하시면 돼요. 한 번 더 하지만 극소 포인트는 얼마야?
영.
네, 영이라는 거는 잊지 말라규. 자, 네 가지 끝났어요. 알겠죠? 금방 외울 수 있겠죠? 외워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자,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자, 한번 물어볼까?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이 뭐였니? 그렇죠. prime x를 영으로 만드는 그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어떤 근? 서로 다른 두 실근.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하나 더 합니다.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지금 네 가지를 배웠는데, 자, 한번 복습. 자, 첫 번째 어떤 모양? 자, 지휘 한번 해봐. 병욱이 한번 봐야지 나는. 오, 잘하네요. 그렇죠? 자, 일 번, 일 번. 두 번째. 두 번째는 주춤, 주춤. 세 번째는 좌우 대칭. 네 번째는 볼 모양. 자, 이렇게 네 가지를 배웠단 말이야. 그럼 질문할게 얘들아. 이 네 개 중에서 잘 들어봐. 극소값을 갖는 애는 누굽니까? 극소값.
작아져요.
그렇죠. 다 가져요. 구분이 없어요. 이 네 개 모두 다 극소는 다 존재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안 될 거고요. 그럼 문제는 극대값이에요. 이 네 개 중에 유일하게 극대값을 갖는 애는 누구밖에 없어요? 그렇죠. 시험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필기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오 번입니다. It's 오 번.
자, 오 번. 이제 제목이 이렇게 들어가겠다. 오 번. <clears throat> 자, 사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질 조건입니다. 자, 적어보세요. 사 차, 사 차 함수. 물론 이 사 차 함수에서 조건이 뭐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라면 그때는 극대가 아니라 극소로 바뀌겠죠. Anyway, 그래서 사 차 함수가 물론 최고차항 계수 양수인 상태에서 요 사 차 함수가 무엇을 가질 조건이더라? 그렇죠. 극대값을 네, 가질 조건. 여기까지 하면 이제 사 차 함수가 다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질 조건 뭐라고 얘들아? 물론 요 사 차 함수를 내가 선생님 편의상 얘를 선생님이 y는 에프엑스라고 두겠다 이 얘기거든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얘가 극대값을 가지려면 어째야 될까 얘들아?
F prime X가
그렇지. 오케이. 잘 읽었어, 그지? 그래서 f prime x를 영이라고 놓은 방정식. 다 같이 질문. 몇 차 방정식?
삼
그렇죠? 당연히 삼 차 방정식이죠. 그러면 이 삼 차 방정식에서 자, 근의 개수가 어떠면 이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질까라는 거죠. 자, 그렇죠. 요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어떠면? 그렇죠. 서로 다른 세 실근이면, 그죠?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갖는다. 여기까지만 정리하시면 돼요. 알겠지, 얘들아? 자, 이제 함수의 그래프는 이제 끝났고요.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지워도 되겠니?
네.
지워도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마지막에 한 거 먼저 풀어볼게요. 요거 극대값 얘기 나오는 거. 몇 번이니 얘들아 그게?
사백칠십구 번?
사백칠십구 번이에요?
아닌가?